말씀 주제를 가지고 따라서 합시다. 다윗의 고백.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면 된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예배 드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마음 먹는 것보다 더 잘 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주변에서 안타까운 일들을 겪는 사람들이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것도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경우를 볼 때 그저 우리는 막막하기만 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러분 다윗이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6절의 말씀 다 같이 볼까요? 아니하였더니, 자, 그렇죠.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홍수가 무엇이냐? 홍수가. 여러분, 홍수는 다른 것 아니죠. 뭐 재난, 사고, 문제, 각양각색의 질병과 아픔과 상처. 여러분, 이런 문제를 만나는 것이 바로 홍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든 것들은 다 홍수다는 거죠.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들이 바로 홍수다는 것입니다. 홍수가 오늘 범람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한계를 넘어서는 상황에 미치고 말았다고 오늘 시편 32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에게는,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될 수 없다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그는 누구이기에 그가 무슨 일을 했기에 바로 이런 재앙도 이런 문제도 이런 홍수도 다 피해갈 수 있었는가 그러지요. 오늘 그 사람이 누구인지 오늘 1절과 2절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1절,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사람이 누구냐 이거죠. 그 사람이 누구이기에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홍수가 범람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홍수를 바로 막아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앞에 다가오는 모든 재앙을 친히 막아주셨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군천사를 통해서 모든 홍수의 재앙을 막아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천군천사를 통하여서 이와 같이 명령하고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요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할렐루야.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이시기에 하나님 앞에 정죄도 받지 않고 이런 복을 받았는가? 오늘 5절의 말씀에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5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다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그 사람도 똑같은 죄악의 투성이었다는 거예요. 홍수 가운데 밀려오면 그 홍수를 막지 못하고 그대로 덮어 씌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됐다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되지 않았다는 걸 그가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나는 부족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고 여러분 하나하나 토설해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이 주인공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자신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재앙을 복으로 바꾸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회개로 재앙을 막았다고 오늘 저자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문제도 회개를 통해서 모든 홍수를 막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참된 회개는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그를 미쳐주시는, 지켜주시는 복의 역사가 일어났다. 할렐루야. 첫 번째로 죄는 우리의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큰 것 작은 것 할 것 없이 바로 이놈은 죄란 놈은 정말 소리 소문 없이 공기처럼 슬며시 찾아와서 저와 여러분들을 바로 통두리채 빼앗아가 버려요. 오늘 3절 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해졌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내가 고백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몸부림치지 아니할 때는 여러분 내 신음은 소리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의 손이 주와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되었도다.
죄가 홍수를 가져다 주는 원인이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홍수가 미치는 원인은 바로 죄다는 것입니다. 큰 죄, 작은 죄 따질 것 없이 우리는 십자가 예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의 긍휼함을 구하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죄가 우리를 망가뜨립니다. 죄가 저와 여러분들을 무너뜨립니다. 죄가 저와 여러분들을 파괴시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원인을 모르고 다리만 동동 굴리고 있습니다. 왜 망가졌을까? 왜 무너졌을까? 왜 파괴됐을까? 많은 사람들은 머리를 싸매고 고민들을 합니다. 왜 그렇지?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머리를 싸맨다고 다리를 동동 굴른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와서 토소를 하는 거예요. 주님, 내 이런 홍수를 만났어요. 내 저런 홍수를 만났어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늘 여쭈어보라는 거예요. 늘 여쭈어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거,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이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러면서 내가 사고를 당했다고 말하지 죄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내 잘못으로 사업이 망했다고 말을 하지 죄 때문에 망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내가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죄 때문에 여러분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항상 우연히 또한 내 실수로 내 잘못으로 그랬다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새 한 마리가 여러분 팔려가는 것도 여러분 우연히가 아니라 여러분 그냥 팔려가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부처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다윗은 말합니다. 죄가 자신의 뼈를 상하게 했다고. 다윗은 말을 합니다. 이런저런 아픔으로 종일토록 신음하게 한다고. 또한 주의 손이 주야로 자신을 짓눌려 살 수 없을 지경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온몸에 진액이 빠져나가 여름 가뭄에 여러분 메마른 잡초와 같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죄를 그대로 두고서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고백이지요. 여러분, 죄를 그대로 두고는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큰 문제만 문제입니까? 사사로운 내 손에 작은 가시가 들어오는 것도 문제예요.
아멘.
두 번째로 죄에서 벗어나는 길은 무엇입니까? 오직 회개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5절에 다 같이 볼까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세상에는요, 죄를 씻어내는 방법이 없어요. 세상에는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없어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의 보혈, 오직 예수 피 외에는 죄를 씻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서를 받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뿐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은총으로 저와 여러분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회개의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에 보았더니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래 말을 합니다. 자백을 하래요. 나는 몰라도 자백을 하고 알아도 자백을 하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고 홍수를 막아준답니다. 다윗은 회개가 무엇인지를 알았고 깨달았고 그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회개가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바로 허물을 자복하고 그랬어요. 자복. 자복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인정한다는 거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한다는 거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거죠. 제일 여러분, 그래서 인정이라는 것은 생각 가운데 인정을 요구하지 않고요, 마음으로 인정한 것을 요구하지 않고요, 우리 주님이 요구하는 것은 입술로 고백의 인정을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은 그리 말했습니다. 죄를 아뢰었으며 죄를 인정했으니 여러분 그 죄에 대하여 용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죄악을 숨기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낱낱이 구했습니다. 그런 깨닫지 못하는 것도 깨닫게 해달라고 고백을 했더니 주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만져주시면서 방법 깨달음의 지혜를 열어주심으로 다윗이 세상 말로 말하면서 속에 깊은 곳까지 다 꺼내서 낱낱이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회개하는 자에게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용서와 복을 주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바로 용서와 바로 포기죠. 7절 8절의 말씀을 볼까요? 본문의 말씀 다 같이 시작. 주는 나의 은신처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자, 저는 지금 설교 한 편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을 지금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갈대 우르 거기서 우상을 만드는 아버지 데라와 함께 살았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것이 뭐였냐면 자녀를 낳지 못했다. 아브라함의 꿈에도 소원이 자녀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는 거예요. 뭐라고요? 내가 너에게 자녀를 줄 테니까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왔어요. 그런데 바로바로 진행될 줄 알았는데 많은 세월이 지나서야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하고 그 꿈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내 내면 속에 내 삶에 잘못된 찌끄러기들을 다 깨끗하게 청소를 시키고 난 다음에 축복을 부어준다는 것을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찌끄러기를 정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가 아닙니까? 여러분, 회개한 자에게 세 가지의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은신처가 되어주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것이 은신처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은신처가 되어 주겠대요. 여러분, 그러면서 환난에서 보호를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서 보호를 해준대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같은 문제를 만나지만 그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꺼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끔 지혜를 준다는 것입니다. 방법을 가르쳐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에서는 구원의 감사의 노래가 나오게끔 만들어진대요. 이런 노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슬픔의 노래가 있고 기쁨의 노래가 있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의 노래를 할 수 있게끔, 얼굴에 미소를 짓게끔 주님께서 활짝활짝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자의 여러분 갈 길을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자의 구체적으로 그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회개자가 가는 길을 보장해 준다고 우리 주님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새롭게 또 한 주간을 말씀을 붙잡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소망하는 것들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새롭게 시작하는데 과거를 끌고 가서는 아니 돼요. 여러분, 방금 제가 아브라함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나오라고 했건만 여러분, 아브라함은 주렁주렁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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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사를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정확하게 하면 좋은데 저와 여러분의 이놈의 정 때문에 끊지 못하는 것들이 번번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 나중에서야 여러분 이와 같은 것들을 달고 왔던 것을 마지막 족과의 관계 속에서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 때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과거라는 것이에요. 과거가 저와 여러분 발목을 잡습니다. 과거를 되돌아보면 여러분 가슴 맺힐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과거와 현재가 맞지 아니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 과거에 내 인생이 화려했는데 지금 현재가 그렇지 못하면 정말 앞이 캄캄하지요. 여러분, 그러나 어떻게 잘 됐든 못됐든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과거는 절대로 돌아올 수도 없고 과거는 여러분을 도와줄 수도 없어요. 여러분, 현재 가운데 십자가 예수를 붙잡읍시다. 과거를 끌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출발을 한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를 깨끗하게 내 생각과 내 삶 가운데 청산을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지고 늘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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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을 합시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지만이 홍수가 범람을 해도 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문제 가운데서 사로잡히지 말고 문제 가운데 놓지 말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립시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십자가 앞에 항상 내려놓읍시다. 그리하면 도우심을 받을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의 문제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홍수들이 다 물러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청소하고 새 그릇을 만들자는 거죠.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 말을 하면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말합니다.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무지한 말이나 노새처럼 살지 말아라 그랬죠. 뭘로요? 무지한 말이나 노새처럼 살지 말으래요. 9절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죠. 9절 볼까요? 시작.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의 굴레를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는. 무지한 노새와 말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고집만 세다는 거죠. 고집만 세지 아무 쓸모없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늘 하는 일에 익숙해져 가지고 주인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이 훈련이 돼가지고 주인이 없어도 그냥 지가 알아서 그냥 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삶의 습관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하루의 삶들이 다 시스템이 다 장착이 돼 있어요. 오늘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우리는 그 순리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리 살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계획이 하루의 일정이 다 됐다 한다 할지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다시 늘 걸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노새와 말처럼 여러분 걸었던 길이니까 그냥 또 되겠지가 아니라 늘 새로운 길을 걷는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늘 만나는 사람도 늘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생각하고 늘 주님께 여쭙보고 주님께 물어보자는 거죠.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똑같은 말이 바로 시편 49편 20절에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49편 20절의 말씀 보니까 존귀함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는 것도 또 아는 계획도 늘 주님을 앞세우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새 것을 준다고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미치지 못하는 복을 준다고 해도 도저히 제 구덩이에서 아직도 세상 구덩이에서 못 나온다면 그 사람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어떻게 됩니까? 무릇 경건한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할 기회를 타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서 또 다시 볼까요? 또 말씀이 있죠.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무엇을 하든지 홍수를 만나든지 만나지 않든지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하래요. 그리하면 주님이 가까이 와서 저와 여러분의 홍수의 문제들을 다 막아줄 수 있는 지혜의 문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틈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는 여러 가지가 있지요. 생활 가운데서도 그렇고요. 또한 여러분 삶 가운데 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성령님이 지혜가 되어주시고 방법이 되어주시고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어서 모든 홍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회개를 틈을 놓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회개를 시작해서 회개로 끝나는 저와 여러분들. 여기서 회개란 무슨 말입니까? 옛날 죄 지은 거 찾아서 청산하는 것이고, 기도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앞길을 바라보라는 거죠. 하나님을 붙들라는 거죠. 회개와 기도는 정확하게 다릅니다. 회개는요, 나의 과거, 그러니까 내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을 찾는 거죠. 찾지 못하는 것을 주님께 여쭤보는 것이죠. 기도는요, 하나님 주시는 앞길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자에게는 하나님께 주시는 365일 즐거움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과 11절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리라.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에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나의 갈 길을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읍시다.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앞길 안 보여요? 안 들려요? 그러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앞길에 대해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줘요. 이 길로 가면 좋다고, 저 길로 가면 좋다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손길을, 세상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그 정보를 가지고 길을 걸어가지 마시고 주님이 인도하는 길을 가서 승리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나의 갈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여러분 고백합시다. 그리하면 안전하고 행복한 축복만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부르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